안녕하십니까. 저는 오늘 영천의 별빛 육묘장에 나와 있습니다. 모종도 구경 좀 하고 모종 몇 포기 구입해서 가려고 합니다. 여기는 여 현장에서도 판매를 하지만은 여 영천농약사도 경영을 하기 때문에 여기도 같이 하시면 됩니다. 요 전화번호 자세히 나와 있죠. 여기도 보면 전화번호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. 저한테 자꾸 전화번호 주라 주라 하시지 마시고요. 모종은 여러 가지 하고 있습니다. 여기 보면은 고추 좋은 모종은 다 하고 계시네요. 여기도 보니까 현대종묘 거 좋은 게 많이 있네요. 요 안에 육묘장 한번 구경 한번 해 보겠습니다. 아이고, 기계 설치가 이렇게 돼 있고, 아이고, 좋은 영양제 다 주시네. 아이고, 보기 좋다. 어마어마하게 있네요. 이 거리가 보니까 못돼도 100m 되는 것 같은데 엄청나게 있습니다. 요건 노지용인가 고추가 아직 좀 자네요. 여기는 좀 큰 거고. 이야, 모종 짱짱하네. 뿌리도 잘 돌았습니다. 잎수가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12개 나왔네요. 12개. 야, 눈이 맑아집니다. 눈이 맑아져. 하도 모종이 푸릇푸릇하게 좋으니까 참 어마어마합니다. 이거는 뭐고? 이거는 예예 칼탄이네요. 예예 칼탄인데 요것도 하나 뽑아볼게요. 뭐 주인도 없지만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 요것도 12개 나왔는데 아주 잘 돌았네요, 뿌리가. 와, 여기서 한번 삐져볼게요. 끝이 없는 것 같죠? 기가 막힙니다. 기가 막혀요. 요건 티탄 대박이네. 티탄 대박인데 요거는 아직 노지에 나갈 것 같습니다. 아직 잔잔한데 작은데 짱짱하네요. 고추 만져보니까. 어이구, 여기는 하우스형인 것 같습니다. 어마어마하네요. 어마어마해. 지금 현재 17.1도.
와, 고추 진짜 잘 키워 놓으셨네. 사장님, 이거는 뭐 하우스용입니까?
예, 예. 하우스용, 노지용 따로 없습니다.
아, 따로 없고, 그럼 요거는 키가 좀 작다 아닙니까?
예. 아, 요거 늦게 부는 거예요.
아, 늦게 부가 요,
요거 지금 12월 설 지나고 누가, 예, 좀 의뢰해가지고, 예, 좀 늦게 부으세요.
아, 따로 부탁하신 거고. 여기가 한 몇 주 정도 됩니까?
여기가 지금 한 60만 주 정도, 예, 60만 주.
60만 주. 이게 전국 택배는 다 되죠?
예, 예. 지금 안 그래도 작년부터 택배를 해봤는데, 요새 뭐 신선식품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포장해가 나가니까, 뭐 무리 없이 뭐 흙 하나 뭐 흐트러진 거 없이 그래 나가더라고요.
예. 예. 안 그래도 지금 택배를 전부 저한테 문의를 많이 하시던데. 근데 저한테 문의하니까 일일이 별빛 육묘장을 가르쳐 주도 연세 드신 분은 못 찾는 분도 계시고.
예, 좀 한계가 있죠, 아무래도.
예, 예.
예.
올해부터는 뭐 연락 오면은 택배 좀 많이 해 주십시오.
저희가, 예. 아, 예.
지금 안 그래도 오늘 저도 여기 놀러 왔는데 모종 보니까 작년에 저희가 갖고 와서 키웠지 않습니까?
예. 예, 예, 예. 안 그래도, 예.
너무 좋더라고요.
작년에 그 가져가셔가지고, 안 그래도 그때 뭐 105구짜리라 가지고 조금 뭐, 좀 뭐 대가 약한, 고추 모 자체가 좀 약해가지고 좀 우려를 하셨는데, 안 그래도 장단점이 좀 있긴 했어요.
예. 네, 처음에는 그러더라고요.
아무래도 좀 그때 나가면은 뭐 서리까지는 아니더라도 냉해 피해나 그런 것 때문에 좀 취약할 수 있는데, 그것만 좀 잘 견뎌 나가면은 활착되고 하는 데는 저희가 뭐 따로 억제제를 쓰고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활착하기 시작하면은 그냥 번지는 거는 금방 또 번지고.
예, 예. 아니, 작년에 저희가 처음에는 이 105구가 나쁘다고 그래 했는데 나중에 막상 얘가 이제 시작을 하니까 어마어마하게 좋더라고요.
예. 그렇죠, 그렇죠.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안 그래요. 해보니까 아, 크기 시작하니까. 예.
그래 내가 왜 그렇게 실수를 하셨냐 그러니까 자기도 처음에는 실수를 했다 이거야.
예.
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<laughs> 너무 좋아가지고.
안 그래도 한번 들리신다 그러시던데, 보시가 저도 그런 부분 좀 얘기 나눠보려고 하는데, 안 그래도 그때 그분께서 비교 영상을 한번 또 올리기는 올리셨더라고요.
예.
자기 작은 거하고.
예, 그 뒤에는 이제 만회를 좀 했죠.
예. <laughs> 안 그래도 다행이시다 하면서 했는데.
<laughs> 어쨌든 뭐 농약사도 하시고 이렇게 하시니까 여 주문하시면 아무래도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.
예, 예.
오늘은 별빛 육묘장에 와서 사임하고 같이 이렇게 인터뷰 한번 진행해 봤습니다. 전국 택배도 가능하니까 주문 많이 하십시오. 별빛 육묘장입니다. 제가 그 끝에 올려놨으니까 고래 주문하시면 될 겁니다. 싱싱하게 잘 갑니다. 고맙습니다. 자주 놀러 오십시오.
네.